자, 마지막 버전. 자, 임팩트 B입니다. 어떤, 그쵸? 느낌인지 아시겠죠? 임팩트 A와 임팩트 B가 있죠. 원리반에서 자세히 공부해 보시고요. 이 얘네들은요, 드럼의 어떤 그 스킬을 건반에서 표현하는 거예요. 드럼의 fill-in을 건반에서 표현하는 아주 아주 중요한 고급진 fill-in입니다. 16비트 리듬이고요. 자, 채팅창에 수업 참가해 볼까요? 이 마디에서는 1, 2, 3, 4. 어느 박에 임팩트 B가 들어갔나요? 어느 박에 임팩트 B가 들어갔는지 보셔야 돼요. 라라라라라. 다시 아버지 사랑 내가 노래 따다다딴. 네, 원리반 공부하시는 분들은 너무 잘 알고 계시네요. 라라라라라. 악보만 봐도 임팩트 B구나 3 빠바바빰. 네, 아주 잘하셨어요. 자, 맞추신 분들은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자, 이제 요 분홍색 마디에서는 임팩트 B가 또 넷째 박에 들어간 걸까요? 자, 몇째 박에 들어갔을까요? 분홍색 부분 치면서 들어보세요. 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 다시 라라. 그쵸? 분홍색 부분은 두 번째 박자에, 네, 노란색 부분은 네 번째 박자에 들어갔는데, 지금 왜 제가 여기서는 둘째 박에 넣었냐면 그 멜로디 진행이에요. 여기서 멜로디가 시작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멜로디가 이제 불러지니까 묻히잖아요. 그래서 넷째 박보다는 둘째 박이 나은 것 같더라고요. 라라라라라라라라 1, 2, 3 빠바바빰.
one, 따다다딴 따라라 요렇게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그 사랑 여기서부터 임팩트 B를 넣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다 넣으시는 거예요. 둘째 박. 여기 멜로디 여백에 여기는 어디에 넣을까? 이렇게 흐름, 자, 둘째 박에 넣었으면 one, 다다다따라다, one, and 다다다따다. 그쵸? 그래서 멜로디 여백에 이렇게 둘째 박에 넣었다가 여기는 어디에 넣어야 되지? 모르겠어. 그러면은 흐름상 둘째 박이 잘 흘러갑니다. 그렇게 하시면 되세요. 네. 자, 후렴도 임팩트 B로 그 사랑 날 둘째 박에 계속 4, 1, N, 2, E, N, O, D, N 그 사랑 N, 2, E, N, O, D, 다, 다, 1, N, 2, E, N, O, 다, 다, D, 다, 1, N, 2, E, N, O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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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단, 단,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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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N, 2, E, N 1, N, 2, E, N, O, 단, 다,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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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이렇게 해서 둘째 박에 넣으면 계속 둘째 박으로 흐름, 리듬의 흐름이 그렇게 됩니다. 이렇게 둘째 박이나 넷째 박에 임팩트 B를 넣으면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